안녕하세요. 지난주도 하나님 말씀을 통해서 많은 은혜 받으면서 지내셨으리라 믿습니다. 오늘은 신구약 중간사의 이제 마지막 시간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근데 중간사보다는 중간에서 이어져서 복음서 또 사도행전 시대에 집중적으로 나오는 인물에 대해서 살펴보려고 합니다. 인물 한 개인이 아니라 그 집안입니다. 즉 헤롯 왕의 집안에 대해서, 헤롯 왕의 가문에 대해서 오늘 좀 아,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아, 제가 이 강의를 왜 하는가, 왜 헤롯 왕에 대해서 알아야 되는가, 아, 크게 세 가지 이유로 아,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왜냐하면 첫 번째로는 복음서, 사도행전 이런 곳에 이 헤롯 왕이 어떤 특별한 구분 없이 그냥 헤롯 혹은 헤롯 왕 이렇게만 쭉 나와 있으니까, 아, 이 사람이 그 사람인가, 이 사람 또 누군가, 이런 아, 좀 혼동이 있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아, 일목요연하게 한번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그러니까 뒤에 이제 좀 자세하게 말씀드리지만 크게 네 명의 인물을 생각하시면 좋습니다. 첫 번째 헤롯 왕은 이제 헤롯 대왕이죠. 예수님 탄생했을 때 왕이었던 헤롯 대왕이고 헤롯 성전을 건축했던 사람이죠. 두 번째로는 헤롯 안티파스라는 그 사람의 아들입니다. 갈릴리 지역의 분봉왕이죠. 침례요한을 죽인 자로 알려져 있는 그런 사람입니다. 헤롯 안티파스. 그 다음에는 그 아들 때인 헤롯 아그리파 일 세입니다. 헤롯 아그리파 일 세는 이제 사도행전에 나타나는 인물인데요. 야고보를 죽인 사람이죠. 그래서 야고보가 첫 번째 순교자가 되는 것이죠. 그는 교만을 떨다가 벌레 먹어서 갑자기 급사했다라고 성경에 기록되었던 인물입니다. 헤롯 아그리파. 근데 이제 헤롯이라고 다 이렇게 세 사람 다 표현했으니까, 표기했으니까 우리가 좀 혼란스러울 수 있죠. 네 번째는 그 헤롯 아그리파의 아들인데 이제 헤롯이라고 부르지 않고 성경에서는 아그리파 왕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아, 역사적으로는 헤롯 아그리파 이 세 이렇게 구분합니다. 사도 바울이 자기의 간증을 하면서 전도를 하려고 애를 썼던 그런 인물이기도 합니다. 이렇게 이제 간단하게만 말해도 여러 이제 수대에 걸쳐서 이제 헤롯 왕의 가문의 인물들이 있는데, 성경에서 그냥 크게 구분하지 않고 헤롯이라고 하기 때문에 혹시 혼동이 있을 수 있을까봐 그것을 한번 정리해 보려고 하는 것이죠.
두 번째로 이 헤롯 가문을 살펴보는 더 중요한 이유는 진짜로 유대인의 왕이 누군가, 참 유대인의 왕이 누군가, 즉 이 헤롯 가문 사람들은 유대인의 왕, 유대 지역 전체를 다스리는 왕이 되기 위해서 굉장히 애를 썼고 권력을 탐했다는 뜻이죠. 그걸 가지고 정말 잔인하기도 하고 권모술수를 썼던 그런 집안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런데 거기에 비해서 진정한 유대인으로 왕, 왕으로 오신 예수님, 그러면 어떤 분이십니까? 사랑의 왕이고 평화의 왕이시죠. 그래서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돌아가셨을 때 빌라도가 아예 명패를 그렇게 썼지 않습니까? 이는 유대인의 왕이다. 이 유대인의 왕이라는 것이 헤롯 가문 사람들한테는 굉장하게 와닿는 그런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참다운 유대인의 왕은 예수님이다 라는 것을 이 헤롯 가문의 왕들을 비교해 보면서 살펴볼 수가 있겠습니다. 세 번째로는 헤롯 가문이 전부 다 이렇게 좀 못된 사람들인데 나중에는 또 놀라운 반전이 하나 있어서 거기에 대해서도 잠깐 살펴보려고 합니다. 자, 이런 세 가지 포인트를 가지고 헤롯 가문의 사람들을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그 그림에 보시듯이 이제 헤롯 가문의 가계도, 족보조를 그렸는데, 제일 위에 헤롯 안티파테르 뭐 이 세, 그렇지만 그냥 우리는 헤롯 안티파테르라고 합시다. 이 사람으로부터 시작된 집안입니다. 이것이 이제 신구약 중간산에 나오는 바리새파 사람들과 사두개파 사람들이 하스몬 왕조 때 치열한 권력 투쟁을 하다가 도저히 이것이 안 돼서 로마의 중재를 끌어들이다가 오히려 로마에게 멸망을 당하는 하스몬 왕조 유대 왕국이라고 말씀드렸죠. 그래서 이제 로마가 유대 지역을 점령하고 자기들이 직접 통치하는 대신에 안티파테르라는 사람을 대신 권력자로 세웠습니다. 근데 이 사람은 이제 이두메 사람이랬죠. 에돔 계통 사람입니다. 정통 유대인이 아닌 것이죠. 그러니까 이제 로마 사람들이야 신경을 안 쓰지만 유대인 사람들한테는 굉장한 굴욕이었던 그런 것이죠. 아, 그래서 이제 안티파테르로부터 시작되는 가문인데 아무래도 제일 유명한 사람은 그 밑에 색깔로 칠해져 있는 헤롯 대왕이죠. 헤롯 왕 그러지만 큰 업적을 이룬 아주 유능한 그런 사람입니다. 헤롯 대왕은 능력도 출중하고 또 잔인하기로도 아주 뭐 무시무시한 사람입니다. 예수님 때문에 그 베들레헴의 그 어린아이들 싹 다 죽여라, 이런 거는 사실 헤롯의 평소의 성격을 보면 아무것도 아닌 일입니다. 권력을, 자기 권력을 혹시나 노릴까봐 자기 아내를 죽이고 자기 아들들을 죽이는 거를 뭐 눈 하나 깜짝하지 않고 했던 그런 잔인한 사람들, 사람입니다.
근데 이 헤롯 집안 사람들은 결정적으로 항상 이 혈통의 컴플렉스를 갖고 있습니다. 자기네가 정통 유대인이 아닌데 유대인이 왕이라는 것 때문에 혈통 컴플렉스를 갖고 있어서, 그 다음에 이제 그 표에 빨갛게 박스되어 있는 부인들인데요. 이름을 보면 마리암네 일 세라는 부인을 얻습니다. 이 여인이 정통 하스몬 왕조의 공주인 것이죠. 이 혈통의 컴플렉스를 커버하기 위해서 이런 하스몬 왕조의 왕비랑 공주랑 결혼을 한 것입니다. 헤롯 대왕은 로마로부터 유대인의 왕이라고 인정을 받은 사람입니다. 그래서 유대 전 지역을 다 다스리는 왕으로서 활동을 했습니다. 그런데 이제 헤롯 왕이, 이제 헤롯 대왕이 죽고 난 다음에 그 아들들은 이제 그만한 능력이 없다 이렇게 판단돼서 한 지역을 다 다스리게 아니라 지역을 쪼개서 나눠서 통치권을 줬다. 그래서 분봉왕, 영주 같은 것이죠. 나라를 분리해서 다스리는 왕으로 어, 나눠줬던 것입니다. 로마 입장에서는 이제 가만 보니까 능력도 안 되지만 또 이렇게 분봉왕을 세워서 너네가 잘하면 너희 중에 하나를 내가 유대인의 왕으로 삼아줄게, 뭐 이렇게 해서 경쟁을 유도하는 그런 정책도 아마 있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 그 다음에는 이제 헤롯 왕이 죽고 난 다음에 그 다음, 그 밑에 줄은 부인들이고 그 다음 줄이 이제 아, 자, 자식들, 아들들인데요. 거기 아켈라오라고 빨간 박스로 표시한 사람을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이 아켈라오는 유대와 사마리아 지역의 분봉왕으로 임명을 받았습니다. 이 사람은 잔인한 성격으로 아주 유명했던 사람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이제 예수님 가족이 그 헤롯 대왕의 피해를, 박해를 피해서 이집트로 피신을 갔다가 헤롯 대왕이 죽었다는 소식을 듣고 이제 돌아와야 되는데 아켈라오가 유대 지역의 왕이다 라는 소식을 듣고 유대 지역을 가지 않고 갈릴리로 가서 자리를 잡았다라는 성경의 기록에 있을 정도였습니다. 이 사람은 역사상으로도 아주 포악해서 유대인들이 반발이 굉장히 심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로마에서도 아, 도저히 안 되겠구나, 이 사람 가지고는 유대 지역을 안정적으로 다스릴 수 없겠다 생각해서 분봉왕 자리를 박탈했고, 그래서 그 이후로부터 이 유대 지역은 로마가 직접 보내는 총독이 다스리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총 일 대, 이 대 쭉 내려오다가 그 유대의 오 대 총독이 그 유명한 빌라도 총독인 것이죠. 그 다음에 이제 아켈라오 옆에 있는 박스로, 빨간 박스로 되어 있는 사람이 헤롯 안티파스라는 사람입니다. 혹은 이제 헤롯 안디바 이렇게 부르기도 하고요. 이 헤롯 안티파스는 갈릴리 지역의 분봉왕이었습니다.
갈릴리 지역은 예수님께서 활동하신 곳이 활동 무대였기 때문에 성경의 복음서에 보면 이 헤롯에 대해서, 이 헤롯 안티파스에 대한 기록들이 많이 나옵니다. 다 그냥 헤롯이라고 나오죠. 근데 이 헤롯 안티파스에 관해서 성경적으로 가장 유명한 사건은 아무래도 침례 요한을 죽인 그 사건입니다. 침례 요한을 왜 죽였냐면 침례 요한이 헤롯 안티파스를 비판했기 때문에 그런 것이죠. 그 이제 그림의 밑에 보시면 그 아랫줄에 헤로디아라는 여성과 결혼을 했기 때문이죠. 근데 원래 헤로디아는 그 위에 이제 빌립 일 세라는 다른 남성과 이미 결혼한 여인이었습니다. 근데 이제 왜 이 두 사람이 이렇게 결혼을 했는가? 안티파스하고 어, 헤로디아가 결혼을 했는가? 헤로디아 입장에서 보면은 자기 본 남편인 빌립 일 세는 무능력한 사람이에요. 분봉왕 자리 하나 얻지 못한 무능력한 사람이라서 나는 좀 더 이렇게 권력이 있는 그런 남편을 원해. 뭐 아마 이런 입장이 있었을 것입니다. 한편 헤롯 안티파스 입장에서는 계속 이, 이 사람들 갖고 있는 혈통 컴플렉스가 있는 것이죠. 그래도 헤로디아는 그 마리암네로부터 내려오는 하스몬 왕조의 피를 이어받은 여인이기 때문에 이 헤로디아랑 결혼하면 자기의 혈통 컴플렉스를 좀 더 커버할 수 있어서 내가 유대인의 왕이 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이런 생각을 하였던 것입니다. 그러니까 뭐 어떤 로맨스적인 어떤 불륜 뭐 이런 것이 아니라 이제 권력 이런 걸 위해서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는 그런 정말 비열한, 정말 헤롯 집안 사람들다운 그런 모습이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침례 요한이 더 비판을 하고 어, 그것을 반대했던 것이죠. 그래서 이제 헤롯을 어떻게 처형했습니까? 그 헤로디아의 원래 자기 친딸인 살로메가 춤을 추면서 아버지의 마음을, 새아버지죠, 마음을 얻고 난 다음에 그 약속을 해서 침례 요한의 목을 달라고 했던 그런 것이죠. 예수님은 이제 이 헤롯 안티파스를 여우라고 불렀습니다. 그렇게 간교하고 권력을 추구하는 그런 사람이란 그런 뜻이었을 것입니다. 나중에 이제 빌라도가 예수님 체포 후에 빌라도가 신문하다 보니까 예수님이 갈릴리 지역 출신이라는 소식을 듣고 마침 그때 예루살렘에 와 있던 헤롯 안티파스에게 슬쩍 토스합니다. 골치 아픈 사건이니까 넘기려고 했던 것이죠. 근데 헤롯도 예수님이 소문을 많이 들어서 궁금은 했어. 뭐 이것저것 기적을 행하는 거 이거 보고 싶었지 진리에 대한 관심은 없어서 다시 빌라도에게 넘겼던 그런 인물입니다. 자, 그 다음에 아랫줄에 보면은 이제 헤롯 아그리파 일 세 박스에 빨간 박스로 돼 있죠.
헤롯 아그리파 일 세는 이제 복음서를 지나서 사도행전에 나타나는 인물입니다. 사도행전 십이 장 일 절에 이렇게 나옵니다. 이 무렵에 헤롯 왕이 손을 뻗쳐서 교회에 속한 몇몇 사람을 해하였다. 이렇게 하면서 무대에 등장합니다. 이 헤롯 아그리파 일 세는 성경에는 그냥 헤롯 이렇게만 표현되어 있습니다. 헤롯 대왕, 그 유능했던 잔인했던 헤롯 대왕의 손자입니다. 헤롯 대왕의 손자이자 헤롯 대왕의 아버지인 아리스토블루스의 아들인데, 이 아리스토블루스는 헤롯 대왕이 죽이고 없앴던 그런 아들이에요. 그 밑에 손자인 것이죠. 우리나라의 영조, 정조 뭐 이런 관계에 비슷한 것입니다. 근데 이 헤롯 아그리파 일 세는 어떻게 보면은 굉장히 좋은 조건을 갖고 있는 사람입니다. 그래도 하스몬 왕조의 혈통을 이어받은 어떤 금수저 혈통인 것이죠. 그 다음에 어릴 때부터 로마로 보내져서 거기서 유학을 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로마 유학파라는 굉장히 좋은 스펙을 갖게 된 것이죠. 그러면서 로마 유학하는 동안에 로마 왕실의 귀족들의 많은 자제들이랑 같이 공부를 하면서 나중에 황제가 된 사람들, 즉 티베리우스 황제나 칼리구라 황제나 이렇게 친분을 맺게 된 최고의 인적 네트워크를 갖고, 갖게 된 사람입니다. 그러니까 이런 사람 뭐 굉장히 좋은 엘리트라고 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이제 헤롯 아그리파가 왕위를 받고 유대로 돌아올 때 이 사람은 유대인의 왕이란 칭호를 받고 유대 땅으로 돌아오게 되었습니다. 이 유대 땅의 왕, 유대인의 왕이 돌아오자 그동안 갈릴리 지역에 분봉하고 있던 안티파스나 또, 또 다른 지역에 분봉해 있던 빌립 이세나 이런 사람들은 전부 다 자기 영토를 영토에서 추방당하고, 유대인 왕은 한 사람밖에 있을 수 없으니까 추방당하고 영토도 뺏겼다고 합니다. 이 정도니까 헤롯 아그리파 일 세의 그, 그 자만심, 교만이 얼마나 했겠습니까? 대단했습니다. 그는 자기가 이제 왕이 되자 유대인들의 환심을 사기 위해서 유대인들이 싫어했던 나사렛파 기독교인들을 박해하기 시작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십이 장에 사도 야고보를 체포해서 그를 죽였던 것입니다. 죽이고 나니까 너무 좋아하는 거예요. 그래서 어 그래? 그럼 더 뛰어난 지도자라고 하는 베드로까지 내가 처, 처치해야 되겠다 해서 베드로를 잡아서 감옥에 가뒀던 것이죠. 그런데 이제 하나님께서 천사를 보내셔서 기적적으로 베드로는 감옥에서 나오게 된 것이죠. 그래서 그 경비병을 헤롯 아그리파 일 세들이 전부 다 죽였던 그런 기록도 성경에 있습니다.
이 사람이 이제 교만하니까 당대 이제 헤롯에게 좀 밉보였던 두로와 시돈 사람들이 이제 뭐 군중 집회를 통해서 이제 막 아첨을 떤 겁니다. 헤롯 아그리파 일세가 어떤 연설을 했는데 막 아첨을 하는 것이죠. 그러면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야, 저거는 신의 소리지 사람의 소리가 아닙니다 하면서 막 신, 신적으로 막, 어, 높이고 막 그랬을 때 그거를 은근히 좋아하면서 받아들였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하나님 보시기에 교만하고 안 좋아 보여서 갑자기 죽게 됩니다. 성경에서는 뭐 벌레 먹혀서 죽, 즉사했다 이렇게 표현됐는데 뭐 어떤 병인지 모르겠습니다. 심장마비인지 뭔지 갑자기 죽게 된 그런, 아, 죽음을 맞이하게 된 인물입니다. 이, 이 사람이 헤롯 아그리파 일 세이죠. 그 다음에는 이제 그의 아들격인 헤롯 아그리파 이 세입니다. 헤롯 아그리파 이 세는 성경에는 헤롯이라는 단어가 이제 나오지 않고 아그리파 왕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사도행전 이십오 장에서 이십육 장에 등장하는데 이십오 장 십삼 절에 이렇게 나옵니다. 며칠이 지난 뒤에 아그리파 왕과 버니게가 베스도에게 인사하려고 가이사랴에 왔다. 이 장면은 사도 바울이 이제 체포당해서, 어, 로마 땅으로 가기 전에 그 로마 유대 총독에게 심판을, 신문을 받고 있던 장면입니다. 그 당시 이제 베스도라는 사람이 총독이었던 것이죠. 빌라도와 총독이었다가 그 사람 다음에 벨릭스가 총독, 총독이었고, 그 다음에 그 다음 후임으로 온, 어, 베스도 총독일 때 베스도 총독에게 심, 심판을 받을 때, 그때 이제 마침 아그리파 왕이 방문했을 때, 아, 당신이 이제 유대 사람 이 관습과 풍습 종교 잘 아니까 당신도 한번 들어보시오 라고 해서 바울 사도를 직접 신문하는 그런 자리를 마련하게 된 것이죠. 그때 바울은 이제 굉장히 좋은 찬스라고 생각한 겁니다. 이 사람을 전도해야 되겠다고 생각하시죠. 그래서 막 자기, 간, 자기 간증과 함께 막 전도를 했습니다. 그랬더니 이제 오, 이게 좀 말은 되는데 오, 좀 겁이 난 거죠. 그래서 이렇게 대답하죠. 그대가 짧은 말로 나를 설복해서 그리스도인이 되게 하려느냐라고 하면서 좀 완고하게 거부를 했던 것입니다. 그때 그 유명한 사도 바울의 말이 있죠. 오늘 내 말을 듣고 있는 모든 사람이, 그러면서 자기 수갑에, 수갑을 이제 보여주면서 이렇게 결박당한 것 외에는 꼭 나와 같이 되기를 하나님께 빕니다 라고 마지막에 호소를 했던 것입니다. 물론 이제 아그리파는 예수님을 믿지 않았죠. 그래서 자기가 갈 길을 가게 되었지만 사도 바울이 마지막으로 심혈을 기울여서 간증하면서 전도를 했던 인물이 헤롯 아그리파 왕 이 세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성경에서, 성경에 나오는 헤롯 왕의 그 가문들, 어, 헤롯 왕으로, 헤롯 대왕으로부터 시작해서 그 다음에 어, 우리가 좀 관심 있게 살펴본 헤롯 안티파스, 그 다음에 헤롯 아그리파 일 세, 그 다음에 헤롯 아그리파 이 세 이렇게 쭉 살펴봤습니다. 그런데 그래서 이제 끝이 났나 싶은데 로마서 십육 장 십 절에 보면 묘한 구절이 나옵니다. 로마서 십육 장은 어떤 사도 바울이 로마에 있는 교인들에게 한 사람 한 사람 안부를 묻기도 하는 그런 아, 내용이 담겨져 있는 글입니다. 십육 장 십 절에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인정을 받는 아벨레에게 문안하여 주십시오. 로마에 지금 현재 있는 아벨레란 뜻입니다. 그 다음에 이어서 아리스토불로의 가족에게 문안하여 주십시오. 로마에 있는 아리스토불로의 가족에게 문안해달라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럼 이 아리스토불로가 누군가? 우리가 궁금해서 학자들이 이제 이 사람 한 사람 한 사람을 다 연구해 봤는데, 아까 이제 헤롯 가문의 가계도에 보면 아리스토불로라는 이름이 나, 그 집안에 나온 것이죠. 즉 이제 아리스토불로는 어떤 사람이라고 알려졌냐면 헤롯 대왕의 손자이면서 헤롯 아그리파 일 세, 그 야고보를 죽였던, 그래 갑자기 벌레 먹어서 죽었던 헤롯 아그리파 일 세의 형제뻘이다라고 이제 학자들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 사람은 그냥 계속 로마에 있었어요. 유대 땅을 오지 않고 계속 로마에 있었고, 거기서 유대 귀족으로서 공부를 하면서 또 많은 유대 귀족, 귀족 자제들하고 친분을 맺게 돼서 또 나중에 로마 황제된 클라디우스의 친구이기도 했다고 합니다. 근데 이제 이 아리스토불로 자신이 예수님을 믿은 크리스찬이 되었는지까지는 이 표현으로 자세하진 않지만, 확실하진 않지만, 그의 가족, 여기서 그의 가족이라면 진짜 친가족, 집안 사람들 플러스 그에 속한 노예들, 이런 사람들을 다 포함하는 표현입니다. 그들이 적어도 크리스찬이 되었던 것은 분명합니다. 그래서 로마서에서 사도 바울이 로마에 가택 연금되어 있으면서 많은 사람들과 교제하면서 알게 되었던 것 같습니다. 그 사람들에게 문안하라고 인사를 하는 것이죠. 자, 이게 맞다면 참 놀라운 일이죠. 그렇게 권력밖에 모르고 잔인하고 포악했던 이 헤롯 집안 사람, 지긋지긋한 헤롯 집안 이 가문에 그래도 그 집 사람 중에 예수님 믿는 그런 사람들이 생겼다. 참 놀라운 뜻밖의 반전이지 않을 수 없게 되겠습니다. 자, 오늘은 이런 내용을 통해서 헤롯 대왕에서부터 수만 몇 년 이제 그 대를 이어서 내려오는 많은 헤롯 왕이라 헤롯이라고 이름 짓는 왕들, 성경에는 구분을 잘 하지 않기 때문에 혼란스러울 그 내용들을 하나하나 살펴보면서 진정한 유대인의 왕은 사랑의 왕, 평화의 왕으로 오신 예수님밖에 없다는 것을 또 이 헤롯 집안 사람들과 비교해 보면서 우리가 생각해 보았습니다. 자, 오늘 한 주도 또 계속해서 하나님의 말씀으로 많은 은혜 받으시기 바랍니다. 안녕히 계세요.